반갑습니다. 수다TV의 김광현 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장비는 구보다에서 나온 3톤 2014년식 모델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어떤 장비인지 같이 한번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신 장비가 U30 구보다에서 나온 제품이죠. 3톤 모델이고요. 2014년식에 7500시간 탄 장비를 보고 계십니다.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입고 후에 저희가 누유라든지 이제 외관 도색 작업이라든지 그리고 트랙까지도 새 신발을 신었습니다. 트랙이 좋고 안 좋고에 따라서 주행감이 굉장히 차이 나기 때문에 새 신을 신었을 때 운전했을 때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도로를 길을 다닐 때 주행감이 굉장히 부드럽죠. 말할 거 없는 얘기긴 하지만은. 자, 지금 이 장비는 뭐 외관적으로는 전혀 뭐 입댈 게 없는 수준으로 저희가 해놨고요. 그리고 구보다를 이제 구매하시려는 고객분들이 만약에 있으시다면 항상 체크해 봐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컨트롤 블럭 쪽인데요. 지금 보이시나요? 여러 여러 블럭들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일렬로 이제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모든 어떤 기능의 호수들이 분배가 되기 때문에 구보다 장비들은 이 부분에서 누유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장비가 아니더라도 구보다를 한번 계획하고 계셨다면 이 사이드 커버는 꼭 한번 열어보시고요. 그리고 구보다에 또 고질적으로 누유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이제 센터 조인트, 차체 밑에 이쪽 보이시나요? 이쪽 부분에서 누유가 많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 또한 저희가 점검과 수리를 모두 마쳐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현장을 투입해도 무관한 장비로 보입니다. 장비의 어떤 장점이 여러 가지 존재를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경정비가 타 기종들에 비해 좀 수월한 편이 또 첫 번째 장점이고, 두 번째로는 부속값이 그나마 타 기종들에 비해서 저렴한 편입니다. 부속 수급도 당연히 잘 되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가격이 동년시기에 타 기종들에 비해서 좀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자, 이렇게 장점이 여러 있는 모델 구보다 3톤, 2톤보다 조금 많은 힘을 써야 되는 현장이라든지 좀 개간해야 될 어떤 공간 스페이스가 좀 넓은 지역에서 많은 일을 해야 될 것 같으면 구보다 3톤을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이미 외관 기능 정비를 모두 마친 장비, 이제 2014년식 1650만원 광고 중입니다. 3톤이 필요하신 여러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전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모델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